엄마, 오늘은 언제 병원 올 거야?
잘 잤어? 엄마 지금 출발하려고. 먹고 싶은 거 있어?
딸기 아이스크림.
알았어. 오늘 몸은 어때?
괜찮아. 기분도 좋아.
다행이네. 의사 선생님도 컨디션이 좋으면 수술 전에 한 번은 퇴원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학교도 갈 수 있을 거야. 응? 우리 딸 왜 그래?
나 머리카락 없으니까 친구들이 놀리면 어떡하지?
한나야, 약 먹기 시작할 때 엄마가 한 말 기억나?
응.
앞으로 한나 몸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나겠지만 그건 한나 몸이 병이랑 잘 싸우고 있다는 증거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. 한나 친구들이 그런 걸로 장난칠 것 같아서 걱정되니?
아니, 내 친구들 다 착해.
그렇지? 친구들도 한나가 잘 싸우고 있다고 응원해 줄 거야. 한나는 잘하고 있어 라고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한나도 당당해야 돼. 겁낼 거 없어.
응? 알았어. 고마워, 엄마.
엄마가 병원 가서 우리 한나 불안해하지 않도록 꼭 안아줄게.
그건 괜찮아.
뭐야. 아, 세호랑 같이 병원 가야겠다. 한나는 세호 보면 얼굴부터 바뀌던걸?
새우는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 곧 있으면 도착하니까 조금만 기다려.
응, 엄마 빨리 와.
한나 엄마? 지금 시간 괜찮아? 아, 세호 엄마. 왜 그러는데? 아, 좀 신경 쓰이는 게 있어서. 나도 이제 한계라서 그냥 말할게. 말해. 한나 엄마도 사람들하고 좀 어울리는 게 좋아. 응? 오늘 애들 엄마 모임 말이야. 역 앞에 레스토랑에서 모이는 거 알고 있었지? 아, 근데 전부터 모임에는 못 나간다고 말했는데. 그런 말이 아니잖아. 모처럼 같은 반 아이들 엄마들끼리 친목 다지려고 만든 모임에 한나 엄마 일부러 끼워줬잖아. 근데 정작 한나 엄마는 한 번도 모임에 안 나오고 모임 단톡에서도 조용하고 이래도 되는 거야? 아, 그건 나도 미안해. 물론 나도 모임에 가고 싶은데 한나 입퇴원이 반복되다 보니까 참석이 좀 어려워서. 한나 아픈 건 알아. 암이라며? 그래도 그건 좀 변명 같다? 뭐? 뭐긴 뭐야. 아이 키우기 힘든 건 다 똑같잖아. 그러니까 한나 엄마만 특별 대우할 수는 없어. 오히려 한나가 학교에 못 오니까 한나 엄마가 같은 반 다른 엄마들이랑 더 친하게 지내야지.
미안해. 앞으로는 최대한 참석하도록 할게. 이것 봐. 이런 태도. 끼워줘서 고맙다고 하는 게 먼저지. 한나 엄마 같은 부모 만난 한나도 불쌍하다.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 되어야 하는데. 아, 우리 집 교육 방식 가르쳐줄 테니 따라해봐. 우리 세호는 학교 성적도 좋고 운동도 잘한다고 모임에서도 소문났거든. 장래가 기대된다고 얼마나 칭찬하던지. 역시 애들은 다른 집 애랑 비교해서 경쟁을 시켜야 돼. 다른 아이랑 비교하는 게 목적이라면 나는 그 모임 안 나갈게. 뭐? 미안해. 우리 한나는 자기 몸 아픈 걸로도 이미 충분히 힘들어서 다른 애랑 경쟁하거나 비교하는 건 내가 싫어. 애한테 할 짓도 아니고. 어머, 한나 엄마 너무 물러터졌다. 그런 식으로 오냐오냐해서 키우면 나중에 애 잘못 크는 수가 있다. 사회라는 건 경쟁의 기본인데. 뭐, 우리 세호는 누구한테도 지지 않을 자신은 있지만 엄마들 모임 오기 싫으면 안 와도 돼. 오면 아이 공부 비법이나 애들 잘 키우는 방법 이래저래 가르쳐주려고 했더니 아쉽네. 괜찮아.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할게. 신경 써줘서 고마워. 그럼 다음에 연락. 한나야, 오늘 왜 그래? 집에 오자마자 방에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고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?
아니야, 없어.
없기는 오늘 한나 생일이잖아. 아침엔 그렇게 기분 좋게 나갔으면서.
아무 일도 없다니까.
한나야?
엄마, 미안해. 오늘 사실 안 좋은 일 있었어.
뭔데? 무슨 일 있으면 엄마한테 얘기해봐. 혹시 한나가 말하기 싫으면 안 해도 괜찮아. 그래도 엄마는 항상 한나 편인 거 알지? 엄마는 한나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.
엄마, 세훈의 아줌마한테
응? 응? 세호 엄마가 왜?
교문 나왔더니 아줌마가 그 앞에 있었는데 날 놀렸어.
뭐?
여자애가 머리카락 없이 불쌍하다고. 그리고 나 같은 아이가 있으면 엄마가 창피할 거라고.
그게 정말이야?
진짜야. 엄마도 내가 창피하지. 미안해. 평범한 아이가 아니라서 미안해. 내가 몸이 아파서 미안해.
한나 네가 왜 미안해? 엄마는 한나가 부끄러운 적 한 번도 없어. 한나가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얼마나 고마운데. 한나 없으면 엄마도 못 살아. 엄마는 착하고 밝은 우리 한나가 제일 소중해.
그래도.
우리 딸 엄마 말 믿지?
믿어. 근데 지금은 아무도 보고 싶지 않아. 말도 하기 싫어.
알았어. 엄마 1층에 있을 테니까 진정되면 내려와. 기다리고 있을게.
응. 엄마, 지수랑 다현이한테 고맙다고 전화해줘.
지수랑 다현이? 왜?
세온의 아줌마한테서 날 구해주고 집에 데려다줬어.
알았어. 전화할게. 그리고 세호 엄마랑도 제대로 이야기해둘게. 한나한테 제대로 사과해달라고.
아니야. 그 아줌마랑 말하기 싫어.
그래도.
엄마, 아까부터 벨 울리잖아. 누가 왔나 봐. 얼른 가봐.
알았어. 뭐야, 나 지금 드라마 보느라 바쁜데. 왜 그런 거야? 우리 딸한테 일부러 애를 기다리면서까지 그런 심한 말을 해. 심한 말? 무슨 소리야? 한나 머리카락. 아, 그거. 우리 한나한테 사과해. 뭐? 내가 왜 사회생활도 빵점인 한나 엄마 딸한테 사과해야 되는데? 사회생활 빵점? 맞잖아. 엄마들 모임에 나오지도 않으면서 기껏 친절하게 충고해줘도 무시하잖아. 뭐 한나 엄마 마음도 모르는 건 아니야. 그냥 우리 집이 부러운 거지? 뭐? 우리 남편은 고등학교 교사라서 교육은 완전 프로에다가 아내인 나는 고상하고 성품도 좋고 얼굴도 예쁘고 우리 아들은 머리도 좋고 운동도 잘하잖아. 이렇게 완벽한 가족이 또 있겠어? 아, 그리고 가족 모두 건강하고 말이야. 미안한데 나 세호 엄마네 가족 한 번도 부러워한 적 없어. 이제 와서 아닌 척 하긴. 아, 맞다. 그래도 한나 예쁘게 꾸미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예쁜 머리끈 하나 줬어. 눈물까지 보이면서 좋아하더라. 나중에 그걸로 머리 묶고 사진 보내줘. 지금 장난하냐? 한나한테 지금 무슨 짓이야 이 아줌마가! 응? 갑자기 뭐야 사람 무섭게. 나야 세호. 뭐? 계속 카톡 보고 있었는데 이제 못 참겠다. 최악이야. 엄마 이런 사람이야? 그러고도 사람이냐고. 뭐? 세호? 아니지, 그럴 리가 없지. 세호가 왜 한나 집에 있는 건데? 한나 엄마 자작 끝까지 하는 거야? 안방 옷장 세 번째 칸에 있는 명품백, 화장대 왼쪽 서랍 안쪽에 귀걸이랑 목걸이, 책장 제일 아래 칸 왼쪽 구석에 아이돌 포토북, 여행용 캐리어 안에 아이돌 굿즈. 어떻게 알아 그걸?
전부 아빠 돈으로 몰래 사 모은 것들이잖아. 진짜 세호 맞니? 나라고. 오늘 너 학원 가는 날이잖아. 왜 거기에 있는데? 오늘 안 갔어. 뭐? 좋아하는 여자의 생일이니까 선물 사러 갔었어. 근데 중간에 반 친구 만나서 엄마가 한나한테 심한 말 했다는 말 듣고 사과하러 여기 온 거야. 세호야, 그런 거 아니야. 엄만 잘못한 게 없어. 잘못한 게 없다고? 치료 열심히 받느라 머리가 빠진 것뿐인 애한테 일부러 머리끈을 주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고? 말이 안 되잖아. 그러고도 사람이야? 세호야, 엄마 말 좀 들어봐. 엄만 사회생활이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란 걸 한나 엄마한테 가르쳐주려고 한 거야. 엄마가 다른 사람한테 가르칠 입장이나 돼? 제대로 일해본 적도 없으면서 계속 전업주부였잖아. 사회생활을 엄마가 진짜 알긴 해? 세호야, 전업주부라고 무시하면 안 돼. 주부도 엄연한 직업이야. 주부를 무시하는 게 아니야. 엄마를 무시하는 거지. 요리는 직접 만든 척하면서 가게에서 다 사오고 집 청소도 업체에 부탁하고 있지. 그거 다 아빠 몰래 하고 있는 거잖아. 엄마가 직접 집안일하는 게 있기는 해? 제대로 하는 것도 없으면서 한나 어머니한테 뭘 가르쳐주는 건데? 세호, 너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? 빨리 집에 들어와. 싫어. 완전 싫어. 엄마가 내 엄마인 게 싫어. 평생 같이 살기도 싫어. 뭐라고? 엄마가 한나 어머니한테 보낸 카톡 전부 캡처해서 아빠한테 보냈어. 엄마가 집에서 본성 숨기는 거 진짜 보기 싫어. 특히 아빠 앞에서 착한 척하는 거, 그 모습 볼 때마다 소름 돋아. 나 그 엄마들 모임에서 엄마 모습 본 적도 있어. 혼자서만 잘난 척하는 거 진짜 부끄럽더라. 아빠한테 진짜 보냈어? 그리고 엄마한테 말은 예쁘게 해야지. 일단 진정하고 엄마랑 이야기하자. 싫다고. 아빠한테 엄마 본성을 전부 알려주고 이혼하라고 부탁했어. 거짓말이지? 진짜야. 방금 아빠 카톡 읽었어. 뭐? 안 돼! 뭐가 안 돼? 이제 엄마 아빠 둘이서 이야기해. 참고로 난 아빠랑 살 거야. 세호야! 네가 아빠한테 한 번만 더 연락해줘. 뭐? 방금 보낸 건 장난친 거라고 해. 이대로 두면 우리 가족 다 헤어져야 돼. 너도 그건 싫잖아. 차라리 헤어지길 바라니까 아빠한테 연락한 거야. 지금까지 했던 말 기억 안 나? 엄마 바보야? 안 돼! 엄마는 세호랑 떨어지기 싫어. 우리 가족이 엄마 인생의 보람이란 말이야. 너도 알잖아. 나는 엄마가 너무 부끄러워. 날 천재라면서 계속 말하고 다니는 것도 그만하길 바랐어. 난 천재가 아니라 그냥 노력하는 거야. 엄마 좋으라고 노력한 게 아니야. 아빠를 닮고 싶으니까 노력한 거야. 알았어. 이제는 다시는 그런 말 안 할게. 한나한테도 사과할 테니까 엄마 용서해줘. 지금 당장 엄마가 그쪽으로 갈게. 오지 마. 엄마 보기 싫어. 이제 한나 어머니한테 폰 돌려줄 거야. 그리고 아빠랑도 이야기 잘해봐. 안 돼, 잠깐만!
세호야! 아휴, 큰일이네, 세호 엄마. 그럼 잘 해결해봐. 뭐? 기다려! 왜? 왜라니? 세호 돌려내! 세호는 오늘 자기 친할아버지 댁에서 잔다고 하던데 내가 그쪽으로 데려다 줄 거니까 걱정 마. 좀 적당해. 한나 엄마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된 건데 미안하지도 않아? 응, 안 미안해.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은 전부 세호가 대신해줬거든. 남을 배려할 줄도 알고 솔직하기까지 한 아이네. 엄마들 모임 참석할 걸 그랬다. 조금 후회되네. 아이들 어떻게 키우면 되는지 꼭 듣고 싶었는데. 한나야, 나야 세호.
세호?
지금 너희 엄마 폰 빌려서 카톡하는 거야.
뭐? 너 우리 집에 있어?
응.
그렇구나. 무슨 일이야?
우리 엄마가 너한테 한 말 사과하고 싶어서. 한나, 너 우리 엄마한테 심한 말 들었다면서 정말 미안해.
아니야. 괜찮아, 나는. 그리고 세호 네 잘못도 아니잖아.
그래도 사과는 하고 싶었어. 또 선물도 주려고 온 거야.
선물?
한나, 네 생일 선물 샀거든.
뭐?
하늘색 모자야. 하늘색 좋아하지?
응, 좋아해.
나 친할아버지 댁에서 일 도와드리고 그걸로 받은 용돈으로 모자 산 거야. 한나 너한테 잘 어울릴 거야.
정말? 세호 네가 힘들게 모은 용돈인데 날 위해서 써도 되는 거야?
응. 그러니까 이제 나와줄래?
나 머리카락 없으니까 모자도 안 어울릴지도 몰라.
어울릴 거야. 네 생각하면서 고른 모자니까 누구보다 제일 잘 어울릴 거야, 분명히.
아, 그게 뭐야. <laughs> 모자 어떤 건지 궁금하다. 고마워, 세호야. 너랑 이야기하고 기분 싹 나아졌어.
그럼 이제 방에서 나와볼래? 너희 어머니 살짝 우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.
나갈게. 우리 엄마 울보야. 금방 갈 테니까 기다려줘.
응.
세호야.
왜?
나 너 너무 좋아.
그날 이후 세호 엄마는 예상대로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되었습니다. 고등학교 교사인 세호 아빠는 아내의 말도 안 되는 수많은 말과 행동들, 그리고 엄마에 대한 세호의 고민을 알게 되자 바로 별거에 들어갔습니다. 긴 협의 끝에 두 사람은 이혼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세호 엄마는 마지막까지 그럴 수 없다며 울며 버텼고 남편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엄마들 모임에 직접 도움을 구하려고 했지만 모임의 다른 엄마들은 그 누구도 나서지 않았다고 합니다.
특히 이번에 한나에게 한 말과 행동이 여기저기에 소문이 퍼진 것도 하나의 원인이겠지만 그 이전에 인성이 틀려먹었던 점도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호 엄마의 이혼이 결정되고 남편, 자식, 친구에게서도 버림받아 완전히 자존심이 꺾인 그녀는 친정으로 도망치듯 돌아가려고 했습니다. 세호 아버지는 그것조차 용서되지 않았던지 그녀를 끌고 와 저와 한나에게 사과하도록 했습니다. 괜찮다고 미소 지으며 세호 엄마를 용서하는 한나의 모습이 제게는 무척 눈부시게 보였습니다. 그리고 이번 봄에 한나의 수술도 무사히 성공했고 수술 경과도 양호합니다. 매일같이 병문안을 오는 세호와 그 덕에 한나 역시 즐거워 보이는데요. 그 모습을 따뜻하게 지켜볼 수 있는 매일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